안녕하세요, 킹라바입니다. 오늘은 킹라바가 말하는 비거리의 7대 요소 시간 중에 세 번째 시간이죠. 손목 스윙에 대한 얘기, 로테이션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이제 몸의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죠. 팔 스윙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 몸의 스윙 중 팔이 비거리를 낼 수 있는 것에 대한, 이 역시 킹라바가 2016년도에 팔 스윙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요, 킹라바가 오른팔 스윙에 대해서, 그 다음에 왼팔 스윙에 대해서 그러니까 따로 얘기했는데, 이번엔 제가 이거를 합쳐서 한 코너로 한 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이 몸에서 해주는 역할에 대한 거니까 굉장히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결국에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요, 제가 이쪽으로 따로 하는 것도 그렇고 이쪽으로 따로 하는 것도 그런데 결국에 우리 잡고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잡았을 때 효과가 사실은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한 순서로 붙여서 만들었습니다. 먼저 작년에 이제 16년도에 얘기했던 거 먼저 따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오른팔. 왜 오른팔 먼저냐면 우리 오른손잡이니까 오른팔 가지고 얘기하면 조금 쉽습니다. 이쪽으로 공을 칠 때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몸보다 뒤에 있는 게 오른팔이고요. 당연히 왼팔은 앞에 있고요. 그러면 몸에 후륜구동처럼 느낌을 가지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게 되게 간단합니다. 여러 사례가 있죠. 물수제비, 그 다음에 야구선수 사이드암 투수의 손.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떤 거냐면요, 구부러졌던 손이 이렇게 각도를 가지고 최대한 작게 구부렸던 손이 펴지는 순간이 힘이 난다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활용하는 사람들은 역시나 비거리가, 우리가 오른손잡이 중에 이거는 팔이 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이거 가지고도 역시나 비거리가 많이 좋고요. 물론 관절의 각도가 다각도 두 군데 이상 세 군데에서 지금 힘이 써지는데요. 그 중에 1번이 선행돼서 팔꿈치가 선행돼서 먼저 들어가면 좋고요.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시점에서 그 다음에 타이밍에 맞춰서 얘가 참고 있던 게 땅 풀려지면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뭐예요? 얘는 그다지 선행 안 되고 얘가 빨리 손을 써가지고가 문제죠. 이거를 한 손으로 하면 누구나 좋습니다. 누구나. 그러니까 한 손 가지고 공을 던져라 하면 당연히 팔꿈치부터 진행하잖아요. 한 손 가지고 배드민턴 쳐라 할 때도 당연히 잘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배드민턴은 이렇게만 해주면 되지 이게 돌리거나 하는 그런 고급 기술은 잘 안 들어가죠. 약간 테니스에선 그게 제가 좀 들어간다라고 좀 알고 있는데, 배드민턴에서는 이렇게 탁 펴지는 요 스냅 정도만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의 골프 안 그렇죠. 이렇게 들어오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서 헤드가 약간 열려있던 페이스가 이렇게 탁 닫아져야 되니까 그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워서 순수하게 오른팔이 가지고 있는 힘을 잘 이용 못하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 오른팔은 잘 씁니다. 문제는 얘가 왼팔이 그 균형을 5대5의 균형을 못 맞춰줘서 그렇지. 왜 그 사륜구동 자동차도 보면 뒷바퀴가 저기 이렇게 그 후륜구동차가 보면 출발 전에 미리 악셀 밟으면 경주할 때 보면 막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맞죠? 예, 그럴 거예요. 이렇게 흔들리다가 붕 앞바퀴가 막 들리면서 차가 출발하는데 뒤가 너무 세면은 앞에서 중심을 잘 못 잡을 정도인데, 그래서 왼팔을 좀 많이 스윙 중 개입을 시켜줘라 라고 하는데, 이게 그 필드에서 이렇게 안정적인 샷을 하기에는 참 왼팔을 중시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서 끌고 가니까, 왜냐하면 헤드보다 훨씬 앞에 있는 이쪽에서 끌고 가니까 좋은데, 오른팔은 적극적으로 너무 세게 쓰면은 여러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 오른팔을 잘 쓰면 딱 이 순간을 기억해서 샷을 하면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이 자세가 나올 때 갖다 붙이고 왼팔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너무 세니까 어떻게 돼요? 왼팔을 이렇게 죽여버리는 거죠. 왜냐면 왼팔 내가 안 하고 있으니까. 왼팔도 이렇게 와서 이 방향으로 같이 힘을 써주고 오른팔이 거기에 붙어줘야지 당연히 힘이 나는 건데요. 그럼 오른팔은 여기서 이 순간을 자꾸 기억을 하세요. 이 순간. 그럼 왼팔은 쓰고는 싶은데 어떻게 써야 되는지. 왜냐면 우리는 왼손잡이가 이쪽 이제 오른손잡이의 스윙 방향이다 보니까 어렵잖아요. 그럼 왼팔은 기준이 있습니다. 몸과 팔이 붙어 있죠. 그러면 요 각이 떨어지는 순간을 상상하시면 좋습니다. 그럼 만약에 양쪽 팔을 가지고 스윙하는데 오른팔은 이게 쫙 펴져서 뻗어지는 기분을 가지고 스윙을 해야지 진정하게 팔로서 공을 몸에서 착 뿌려주는 느낌을 가질 수 있고요. 왼팔은 어떻게 해요? 붙어 있죠. 쭉 붙어 있으면 이제 이 공을 칠 때 사실은 이렇게 돼서 각을 많이 내겠다라고 생각을 해줘야지 참 좋은데요. 대부분 이제 못 그러죠. 왜냐면 오른팔이 너무나 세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이렇게 붙어 있는 게 그대로 유지되고 낮은 피니시까지 나오는 요 문제이죠. 그러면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 만약에 내가 오른팔이 좀 별로 좋지 않고 나는 팔로스루는 좋아, 근데 비거리가 별로 안 나. 그러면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드라이버를 가지고요, 이 정도로, 저도 최근에는 이 연습을 많이 안 해가지고 아마 한 150 정도 많이 안 나가고, 그것도 몇 개 쳐야 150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도 공 맞고요. 연습을 지금 많이 안 해가지고 요 연습은 이게 한 손 가지고 연습하니까 킹라바 같이 좀 어깨가 좀 별로 안 좋은 사람한테는 좋지가 않아서 네, 열려 맞는 건 전혀 문제 없고요. 공을 이렇게 맞출 줄만 되는데 많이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클럽이 길고 몸에 부담이 오는 경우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어깨 안 좋은 사람들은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 왼팔 하려면 그러니까 이제 뭐라 그러지? 그 기본적인 근육이, 왜냐면 양손이 하던 일을 한 손에다 하면 그만큼 한쪽 어깨가 양 어깨의 힘을 한 번에 나눠서 하던 일을 혼자 해야 되니까 부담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할 때는 절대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해서 뒤로 뒤집어지면 다칠 수 있으니까 요거 조심하세요. 이 정도만. 얘는 더욱더 비거리가 안 나가도 괜찮습니다. 그냥 100m만. 그리고 혼자서 일을 다 시키지 마시고요. 작년 영상에도 그랬고, 제가 킹라바가 촬영한 영상 중에 이런 거 있죠. 그 왜 팔로우스루 훈련하기. 딱 그게 이 부분이죠. 이 정도. 넘기지 않기. 이 정도죠. 영상을 찍고 나서 보니까 저도 되게 많이 넘어가는데 저는 약간 유연성이 좋은 편이라서 여기서 임팩트에 놔야 되는데 대부분 시켜보면 임팩트란 시점을 조금 잘 인지 못해서 늦게 놓는 경향이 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약간 살살 한번 가까이 서서 이렇게 타이밍만 좀 맞추는 거죠. 착, 여기 스윙 커지지 않게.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걸 가지고도 슬라이스를 고칠 수가 있는데요. 치고 나서 내 손바닥이 빨리 하늘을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되죠. 왜냐면 돌아갔으니까, 치고 나서 빨리 돌아갔으니까 손바닥이 어떻게 해요? 하늘을 빨리 보고 있게끔 만들으셔야지 이제 이렇게 가지 않게 조금 조심하세요. 왜냐면 로테이션 연습을 우리가 하면서 타이밍이 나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팔에 대한 집중을 조금 가져보시면 좋은데, 핵심은 구부러진 게 펴지는 거, 그 다음에 몸에 붙어있던 게 떨어지는 거, 요게 팔을 적극적으로 개입시키는 거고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당연히 굉장한 비거리가 날 수 있으니까 주위에서 연습, 그러니까 신경을 써서 연습해 보시고, 각자 각자 연습할 때 스윙 너무 커서 어깨 부상 올 수 있으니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추천하는 바는 이 정도입니다. 그냥 이걸로 아, 이렇게 쭉 뻗으라는구나. 그리고 또 이걸로 반듯하게 이렇게 뻗으라는 거, 팔 잘 펴지죠. 예. 그리고 양손 특히 이렇게 팔이 잘 뻗어지게끔. 유연성이 좋아서 양팔이 펴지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몸 안에 있으면 펴지고요. 이쪽 몸 밖으로 나가면 당연히 구부러집니다. 왜 우리 몸은 그대로 있으면 이쪽으로 가면 구부러지죠. 근데 몸이 이쪽을 돌면은 다 펴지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팔에 대한 집중도 우리가 몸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팔을 사용하면은, 우리는 원래 골프를 치기 전에 항상 뭔가 이게 물건을 잡거나 만지거나 할 때 항상 팔을 써왔잖아요. 그래서 팔도 역시나 몸통을 돌리는 것만큼이나 팔도 굉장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점 유의해서 스윙해 보세요. 그러면 비거리가 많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상 킹라바였습니다.